대박, 인페르노 드래곤 아니야 이거? 오, 좋아. 쫀득. 아, 잘 잤구만. 아, 오늘도 아주 좋은 아침, 상쾌한 아침이구만요. 그쵸 여러분들, 오늘도 재밌게 몬스터 스쿨 컨텐츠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또 어떤 클래시 로얄 몬스터를 만들지 아주 기대가 됩니다. 그쵸? 헤헤. 저번 주에 스파키를 만들었는데 스파키 너무 커가지고 우리 집에 못 들어왔으니까 아마 운동장이 잘 자고 있겠지. 좋아. 운동장 가가지고 우리 스파키를 한번 만들어 가봐야겠구만. <clears throat> 여러분들, 오늘 댓글은 여러분들이 하는 게임 중에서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몬스터를 적어주세요. 댓글로 보고 거기서 제일 괜찮은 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일단은 한번 저기로 가볼까? 저기 학교로 가볼까? 좋아. 나이스 스파키. 스파키 뭐 나중에 보고 일단은 스파키 어디? 뭐야? 내 스파키. 뭐야? 내 스파키 어디 갔어? 뭐야? 이거 어디 갔어 이거? 에? 뭐지? 이 뭐야? 뭐 어디 갔지? 이봐요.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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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뭐야?
아, 안녕한가?
저기요, 아저씨.
아저씨라니?
아주머니, 그럼 아주머니 저기 밖에 저 스파키 있었는데 못 보셨어요?
아주머니라니 어이가 없네. 아, 그 거칠덩어리?
고철 덩어리 아니야. 그
아이, 그거 계속, 어? 아이, 그거에 더러워.
고철 덩어리.
이렇게 계속 그 운동장에다가 놔두면 더러워가지고, 저기 분해해가지고 저기 고철상에다가 팔아버렸어.
뭐라고요?
<laughs> 1kg당 한 1,000원, 1,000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내 스파키!
아이, 진정하게다, 진정하게다. 그거 내가 1kg당 1,000원에 팔았어.
야, 이씨, 그걸 왜 파는 걸?
아, 그게 돈도 되고 깨끗해지기도 하고.
아, 어떡해, 이게. 아이, 모르겠다. 어떡할 거예요?
뭘 어떡해. 그거 너가 그렇게 그 저기 물건을 함부로 그렇게 버리고 가면 안 되지.
아이씨, 어쩔 수 없지 뭐. 아, 오늘은 뭐 맞는 거 없어요?
야, 그거 분해하느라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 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내 스파키 뭐 새로 만들면 되지 뭐. 괜찮아. 에이, 모르겠다. 어디 뭐인데요?
딴따라단 딴딴딴 딴따라단. 어떠냐?
뭐 대왕, 뭐 못생긴 대왕 풍뎅이는.
어, 못생긴?
징그러. 징그러. 징그러.
아니, 아름다운 자태를 보거라.
징그러. 에이, 뭐 이거 그냥 한 번에 툭 치면 죽겠구만. 툭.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 내가 죽었네.
<laughs>
돌아오기.
너가 죽었네.
아니, 뭐 이렇게 세, 얘. 아,
아우, 이거 봐봐. 이거 시크 블랙이라고, 시크 블랙.
뭐 시크블랙이 아픈 검정색이에요?
요즘 트렌디한 색깔이라고.
시크블랙.
아니, 무슨 시크 시크.
아, 뭐 아무튼 뭐 됐어요. 나 몬스터를 만들러 갈 거예요. 에이.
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너, 아, 그러고 보니까 오늘 너 뭐 데리고 다니는 애가 없네?
맞아요. 당연히 없지.
아이, 그러면 <laughs> 아이, 그거 네가 버리고 간 거잖아.
네가 다 부쉈는데 이씨.
<laughs>
뭘 버리고 가. 놔두고 간 거지.
아이, 나 또 그거 불법 주차야, 불법 주차. 아, 일단 일로 와봐봐, 일로 와봐.
왜?
아, 너가 지금 뭐가 이렇게 몬스터가 없는 것 같으니까 내가 고급 정보 하나를 줄게.
어? 고급 정보? 오케이. 뭔데?
어, 어. 다 기대봐봐.
아, 또 길대. 아이씨. 아이, 똥내 이씨.
<laughs> 아이, 이빨 닦았어.
아, 입에서 똥 냄새나. 아이,
알았어, 이제 고급 정보 하나 줄게.
뭔데?
저, 나 저기 마법지 있는 쪽 있잖아.
뒤 저기? 어.
응, 그래. 근데 거기에 저기 그 뼈 드래곤이라고 있거든.
뼈 드래곤? 어.
음, 이 뼈 드래곤 이렇게 뚜시뚜시 잡아가지고 거기에서 나오는 걸로 몬스터를 다 만들면 된다 이거지.
오, 좋아. 뼈 드래곤 오케이, 좋아. 오, 완전 좋은 고급 정보. 오케이, 좋아. 좋아. 그럼 일단은 저기 내려가가지고 내 물건들을 들고 가겠구만. 오케이, 뼈 드래곤? 잠깐만.
오케이.
드래곤?
응, 뼈 드래곤. 올 때 빵 사와.
싫어. 아무튼 인페르노 드래곤을 이번에 만들어야겠구만. 좋았어요. 이번에 만들 것은 인페르노 드래곤이다. 좋아. 클래시 로얄의 인페르노 드래곤을 만들어야겠구만. 좋았어. 아주 강력한 드래곤이지. 좋아. 한번 만들어 볼까? 오늘도 한번 멋있게. 그럼 오늘은 드래곤류를 다 잡아야겠구만. 일단은 뼈 드래곤부터 잡아보도록 하죠. 일단 마법진에 뼈 드래곤 있다 했으니까 마법진으로부터 갑시다. 마법진에서 뼈 드래곤을 잡고 그 다음에 몬스터 타워 가가지고 드래곤류를 다 이렇게 잡아버리면 되겠구만. 좋았어. 아주 강력한 몬스터를 만들 수 있겠구만. 그러면 일단은 얘를 잡고 몬스터 타워 가는 길에 뭐뭐를 잡을지 생각을 좀 해봐야겠다. 오케이. 일단은 잡고, 오케이. 가마를 찾아받게 됐는데, 가마를 찾아받게 된 이유가 인페르노 드래곤을 만들기 위한 최초 공개 일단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들어와. 뼈 드래곤 이 자식. 일로와 이 자식. 너의 뼈를 내놔라. 너의 뼈를 가져가가지고 아주 강력한 드래곤 뼈대를 만들겠어. 좋았어. 일로와 뼈 드래곤. 야, 언제 죽는 거야? 왜 이렇게 안 죽어? 오케이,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드래곤의 뼈 플러스? 오, 좋아. 완전 완전 뼈대 완전 좋게 잡혔죠? 오케이, 좋아요. 자, 이거를 가지고 한번 몬스터 타워를 가봅시다. 몬스터 타워 가가지고 응? 아주 강력한 드래곤류의 몬스터들을 잡아가지고 강력한 드래곤을 만들어봐야겠구만. 일단은 타워, 첫 번째 타워에 작은 드래곤 잡고, 두 번째 타워에 저 공룡 잡고, 세 번째 타워에 불룡, 그 다음 위에 붉은 공룡 잡으면 되겠다. 오케이, 좋았어. Let's get it. Let's get it이다. 오케이, 좋아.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좋아. 여기서 내려가서 랄랄라 내려가서 올라가서 여기서 좀 올라가서 아, 근데 인페르노 드래곤이 무슨 공격을 하는지 잘 모르겠네. 누가 좀 찾아줬으면 좋겠다. 인페르노 드래곤. 얍, 일로와. 자, 작은 드래곤 일로와. 이 자식, 이 녀석부터 잡아야겠구만. 일로와. 일로와, 이 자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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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드래곤의 심장 얻었고, 드래곤의 뼈랑 드래곤의 심장 얻었죠. 자, 올라가서 한층 더 올라가서, 자, 2층으로 가보자. 오케이. 자, 두 번째에서 불소 스킵하고 올라가서 저기 위에 있는 공룡을 잡아야겠어. 요즘 맨날 공룡 지나쳤는데 오늘 한번 잡아줘야겠구만. 맨날 귀찮아서 공룡 스킵하고 갔는데 오늘은 한번 잡아줘야겠어. 자, 올라가자. 자, 올라가서 여기도 올라가고 sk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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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baby. 한 번 더 올라가고 여기에 바로 공룡이 있지. 공룡도 잡아줍시다. 일로와, 공룡 녀석, 공룡 녀석, 공룡 녀석, 공룡 녀석, 공룡 녀석, 공룡 녀석, 공룡 녀석. 일로와, 일로와. 내가 널 잡고 아주 강력한 공룡 몬스터를 만들어야겠어. 인페르노 드래곤이지, 물론. 무려 인페르노 드래곤을 만들기 위한 재료가 되어라. 오케이, 발톱도 얻었고, 오랜만에 발톱이구만. 공룡의 발톱. 자, 드래곤의 뼈, 드래곤의 심장, 공룡의 발톱까지. 좋았어. 아주 강력한 몬스터가 나올 것 같구만. 자, 올라가자. 올라가서, 아이고, 여기다. 오케이. 자, 여기서 작은 불룡도 잡아주고. 오랜만이구만, 작은 불룡 잡는 것도. 자, 불룡도 잡아주고. 일로와. 일로와, 이 자식. 자식. 이 자식. 자식. 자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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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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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들어와. 잡혀라, 그냥. 쉽게 잡혀라. 자식, 자식이 말이야. 일로와. 오케이. 불룡이 심장까지 얻었구만. 오케이, 좋았어. 불룡의 심장. 심장이 왜 이렇게 물음표로 생겼지? 아무튼 뭐 잘 얻었으면 됐지 뭐. 일미를 잡을까?
좋아. 1밀을 잡자. 오케이. 오케이. 불룡보다 1밀 잡는 게 나을 것 같아. 1밀 잡는 게 좀 더 강력한 몬스터가 나올 것 같구만. 좋아, 1밀 잡아보자. 오케이, 1밀로 와. 이 자식 여기 구석탱이에 몰아가지고 못 움직이게 한 다음에. 오케이, 좋아. 이 자식 때리고 싶지? 아직 못 때리지? 좋아. 아유, 아주 좋은 자리구만 여기. 오케이, 아주 좋은 자리구만. 좋았어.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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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오케이, 잡았다. 오케이, 이미 꾸려뒀다. 오케이, 바로 가봐야겠구만 이제. 그 배박사의 코를 아주 납작하게 만들어줄 몬스터 재료들이 다 모였다. 일단은 모루에 있는 <clears throat> 쓰레기들도 좀 다 치워줬으면 좋겠는데 배박사라서 치워놨겠지? 일단은 빨리 가봐야겠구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라라라라라라. 자, 이거 가지고 이제 아주 강력한 몬스터를 만들 수 있겠구만. 좋아. 일단 여기서 좌회전하면 바로 우리 연구실이 보이지. 여기서 좌회전 한 번 더 하면 바로 우리 연구실도 보이지. 오케이. 자, 일단은 옷을 다 벗어놔야겠다. 오케이, 옷을 다, 잠깐만, 옷을 다 repair all. 오케이, 됐어. 자, 치료하고 됐다. 자, 여기서 일단 옷을 좀
립스틱을 뽀뽀뽀, 립스틱을 뽀뽀뽀.
뭐야 쟤. 에이씨. 뭐야?
요즘에 그 Like라는 그 신곡을 춤추고 있었어.
어떡해.
립그리 빠빠빠, 립스틱을 빠빠빠.
립스틱이나 가서 먹어라야.
어때?
자, 일미의 꼬리, 불령의 심장, 공리의 발톱, 드래곤의 심장, 그대로 드래곤의 뼈.
아이.
아주 강력한 드래곤 몬스터를 만들 거야 내가 이제.
우후!
너 각오하라고.
기대 기대.
자, 나와라 인페르노 드래곤!
훗. 우와. 오, 우와.
와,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끼가 꼈나?
인페르노 드래곤. 오, 대박! 오, 대박. 인페르노 드래곤 아니야 이거. 오, 좋아. 오케이, 이 정도면 각오해.
오.
너의 풍뎅이는 이끼 낀 드래곤이 아니라 인페르노 드래곤이라고.
그 이끼 낀 드래곤으로 뭐 어쩌겠다고.
인페르노 드래곤 아주 강력한 몬스터지.
이끼 낀 것 같은데.
너의 저 장수풍뎅이 녀석은 한 방에 쓰러지고 말 것이야.
장수 풍뎅이라니 대왕 풍뎅이야.
봤지, 봤지. 공격해 인페르노 드래곤!
오, 뭐야?
공격해 인페르노 드래곤!
안돼, 잠깐만.
없애버려, 없애버려. 인페르노 드래곤 없애버려! 없애버려 인페르노 드래곤!
야, 둘리 따위 없애버려! 둘리 없애버려!
좋아, 잘하고 있어. 없애버려. 나이스!
안돼!
아이고, 잘했어 인페르노 드래곤. 아이, 잘했어. 앞으로 좀 더 강력한 몬스터를 만들라고. 알겠어? 가자 인페르노 드래곤. 여러분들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납시다. 안녕.